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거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A가 일보다, A가 일보다 클 때 다음을, 다음을 간단히 하라고 했습니다. 자, A가 일보다 크다고 했으니까 A를 이로 가정해 볼게요. 그러면 이 플러스 이분의 일이 되겠죠. 그러면 이거는 영보다 크죠? 그러니까 그대로 갈게요. A 플러스 A분의 일로 그대로 가겠죠. 그리고 그 다음 식도 해보면 이분의 일 마이너스 이가 됩니다. 이건 영보다 작기 때문에 마이너스를 붙여줘야 합니다. 가 됩니다. A 플러스 A분의 일 마이너스 A분의 일 플러스 A가 되면 지워지고 이에이가 됩니다. 따라서 정답은 이에이, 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.